안녕하세요. 드림한인교회 이신걸 목사입니다. 또 한 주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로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 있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어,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라, 예배와 전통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어, 청년들이나 아이들이 모자를 쓰고 예배드리는 것, 이걸 그냥 두어야 하는지 아니면 모자를 벗게, 벗고 예배를 드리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배 시간에 모자를 벗고 드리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그건 뭐 별로 이렇게 아무런 상관이 없을까요? 저는 어려서부터 실내에서 모자를 벗는 것, 이게 예의라고 배웠기 때문에 모자를 벗는 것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른 앞에서 모자를 벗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모자를 쓴다고 해서 결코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게 본인의 멋이고 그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목회자로서의 생각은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이게 쉽게 판단할 수 있을 문제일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모자를 벗으세요라고 얘기했지만 어쩌면 그렇게 얘기할 때 상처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상처를 주는 것보다 한 영혼이 실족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서 여성들이 예배를 드릴 때 머리에 수건, 수건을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배 시간에 모자를 쓰느냐 쓰지 않느냐 비슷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 고린도 교회에서 수건을 쓰느냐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당시 여자들은 수건을 쓰고 다녔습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아직도 어, 히잡을 쓰고 다니죠. 그런데 사람들 가운데 굳이 여자들이 여자들만 써야 되느냐, 남자와 여자가 동일한데 여자는 가리고 남자는 마음대로 해도 되느냐, 가리려면 남자와 여자가 같이 하든가 아니면 둘 다 쓰지 말자, 이런 주장이 있기도 합니다. 즉 예배 시간에 수건을 쓰는 것 남녀 차별의 상징이기 때문에 철폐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의 입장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라 라고 하는 거죠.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은 좋은 전통입니다. 좋은 전통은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배 시간에 정장을 하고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 드리는 것 참 아름답고 권장할 만합니다. 예전에 김삼환 목사님이 담임하던 명성교회는 모든 남자들이 다 양복을 입고 예배당에 와야 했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전통이죠. 전 우리 교회도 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바울은 예배 시간에 수, 수건을 쓰는 것이 지금까지 내려온 아름다운 전통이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유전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전통을 지키기 때문에 칭찬한다는 거죠. 교회마다 전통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암송합니다. 그런, 그러는 반면 어떤 교회는 또 사도신경을 암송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암송하는 교회는 암송하지 않는 교회를 이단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엔 열린 예배가 시작되면서 예배가 많이 자유로워졌어요. 일어나서 막 뛰면서 춤추며 찬양하다 갑자기 말씀을 듣고 청바지 차림에 티셔츠 입은 목사님이 나와서 간단하게 말씀을 자유롭게 설교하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찬양으로 시작해서 설교도 없이 찬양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무언지 잘 분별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고린도의 이방신 제사는 주로 짐승의 피를 뿌리고 술 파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것에 익숙한 사람들이 예배당에 나오게 되니까 교회도 자연스럽게 이방인 제사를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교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려야 할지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통이라고 합니다. 수건을 쓰는 문제나 성찬에 대한 자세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전통은 다 옳은 것, 그리고 다 지켜야만 하는 것일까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는 예배 시간에 시작 전에 종을 쳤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종을 치고 있는데, 그럼 종을 치면 성가대의 찬양과 함께 예배가 이렇게 쫙 시작되었죠. 그래서 종을 쳐야만 예배가 시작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신학교에서 예배학을 배우다 보니까요, 종을 치는 것이 오히려 성경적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배울 수도 있었습니다. 요즘은 찬송을 하다가도 묵도 없이 그냥 예배가 시작되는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성찬식의 경우를 보면 카톨릭에서는 차례로 나와서 전병을 받고 포도주를 담은 잔에 입을 대고 먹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게 좀 비위생적이라고 해서 잔에 담아서 나누어집니다. 성, 성찬 분급도 그렇습니다. 어떤 교회는 집례자가 앞에 있고 나와서 받아먹고 마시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어떤 교회는 성찬 보좌하는 사람들이 갖다 줍니다. 이게 몸을 불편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죠. 무엇이 옳으냐, 어떤 방법이 좋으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본 정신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수건을 쓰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는 이유가 뭐냐? 교회가 외부인들에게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여자들은 거의 다 수건을 썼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있는 창녀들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주로 신전에서 여성 사제였었는데 머리에 쓰지 않는다는 것은 남자들의 어떤 지위나 통제에 따르지 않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우상의 제사에 참여했다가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 가운데는 성전 안에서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여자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은 정숙한 여자와 좋지 않은 여자의 그런 표시로 나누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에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은 사람을 쉽게 창녀로 생각해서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쓰는 것이 옳고 안 쓰는 것이 그른 것이 아니라 안 쓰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 문화적 배경에 따라 예배 때는 수건을, 수건을 쓰는 것이 좋겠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머리는 몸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과 예수님은 그리고 성령님은 삼위일체로 동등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머리다라고 하는 것은 격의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역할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복종하셨던 것, 이게 복종한다고 열등한 것이 아니라 이것, 이것이 예수님의 역할이었습니다. 가정에서도 여자가 남자에게 복종한다는 것은 남자가 우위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역할의 차이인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역할의 차이가 있습니다. 목사와 평신도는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목회자에게 교회 안에 리더로 세워주셨습니다. 교회는 리더십과 영적 권위가 존중되지 않으면 혼란에 빠집니다. 교회에서 예배와 영적인 것은 목회자의 책임입니다. 예배에 대한 것이나 영적인 것은 뒤에서 말하면 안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목회자를 찾아와서 해야 합니다.
예배와 영적인 것에 대한 결정은 목회자가 해야 합니다. 질서를 무시하는 것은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즉 교회의 질서를 무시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만든 질서를 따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수건을 쓰라는 교훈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만 드러내고 내 자신을 감추겠다는 고백이 바로 수건을 통한 교훈입니다. 수건을 쓰는데 순종하지 않는다면 수건을 쓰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배를 잘 드렸느냐 못 드렸느냐, 예배가 끝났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는 그러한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전통이 중요하냐 형식이 중요하냐, 물론 전통도 중요하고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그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배 형식, 예배 전통 이게 중요하냐? 아니요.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과연 나는 형식을 중요하고 전통을 중요하는 자인가, 아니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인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땅의 희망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 희망을 이 땅에 증거하기 위해 교회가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담임 목사와 담임 목사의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비자 문제 그리고 비즈니스 사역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우리 드림교회가 큰 부흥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어, 성전 이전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 또한 기도해 주시기 원하고요. 성도님들의 가정을 서로서로 어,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선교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각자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